캐나다가 오는 유월까지 국민 천사백오십만 명의 신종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할 계획입니다. 캐나다 보건부는 십팔 일 이러한 내용의 화이자와 모더나가 개발한 코로나십구 백신의 이 분기 접종 일정을 공개했습니다. 일정에 따르면 모든 접종자는 두 백신의 투약 정량대로 각 이 회씩의 접종을 완료하게 됩니다. 캐나다 보건부는 화이자와 모더나 외에 향후 보건당국의 사용 승인을 얻는 백신이 추가로 동원되면 같은 기간 접종자는 이천사백오십만 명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. 현재 보건부가 승인 심사를 진행 중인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, 존슨앤존슨, 노바백스 등입니다. 캐나다는 내달까지 삼백만 명의 백신 접종을 마치고 이후 구월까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. 이를 위해 내달까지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 육백만 회분을 공급받고 사월에서 유월 이천삼백만 회분의 물량을 추가로 확보하기로 했습니다. 현재 캐나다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은 총 백삼십오만 삼천칠백십 회분으로 인구 백 명당 삼 점 육 회분 수준입니다. 십팔 일 현재 코로나십구 환자는 삼천삼백십육 명으로 늘어 총 팔십삼만 칠천사백구십칠 명이 됐고 누적 사망자는 예순일곱 명이 증가하여 이만 천사백구십팔 명입니다.